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와, 이번 주일에는 친구들이 점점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코로나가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1단계로 낮추어졌으니 우리가 하고 있는 예방수칙 꼭 기억하고 잘 지켜서 코로나를 이겨내고 더 적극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스크, 손소독, 열체크, 거리 유지 모든 것 잘 지키면서 우리 모두가 코로나의 어려움을 이겨내서 더 열심히 예배하고 더 열심히 전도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올바른 생활 5번째 따라해 볼까요? 실망하나요? 소망하나요? 좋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봅니다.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죠. 시편 31편 24절을 찾아봅니다. 성경은 앞부분은 구약, 뒷부분은 신약으로 나눠지죠. 성경 가운데쯤을 열어보면 시편이 나와요. 시편 31편. 다른 성경은 장이라고 하지만 시편은 한 편, 두 편, 편이라고 해요. 31자 큰 글씨를 찾아오면 31편이라고 읽고 맨 끝절 24 작은 숫자를 보면 절이라고 읽는데, 우리 다 같이 이제 스크린을 보고 성경을 보고 따라 읽어볼까요? 시편 31편 24절 말씀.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어디에 기록되었다고요? 시편 31편 24절 말씀. 아멘. 아멘은 믿어요, 사실이에요 할 때 아멘이라고 말하죠. 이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여호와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여호와란 뜻은 스스로 계시는 분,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 여호와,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너희들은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이 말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실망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게 용기 있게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이제 한번 여호와 가려볼 거예요. 너희들 가립니다.
강하고 담대 가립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좋아요. 큰 소리로 또박또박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31편 24절 말씀. 아멘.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 믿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은 강하고 담대하게 소망을 가지고 살 거예요. 하지만 아직 예수님을 마음에 믿지 않은 친구들은 강하고 담대하지 못하고 실망하고 두렵고 불안할 거예요. 걱정하지 말고 오늘 말씀 잘 듣고 예수님을 꼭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주소도 이렇게 가려볼 거예요. 30 몇 편인 이 몇 절? 네, 31편 24절 기억하면서 네모 안에는 큰 소리로 하고 나머지는 작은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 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31편 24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우리 팀은 자신이 없어. 우리 팀은 정말 못해. 내가 그 팀에 속했다는 게 정말 부끄러워. 이번에도 뻔히 질 거야. 그러니 이번에 나는 나가지 않을 거야. 우리 친구들 이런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좋나요? 바로 희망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실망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어깨도 축 처지고 기운도 빠지고 기쁨이 없을 거예요. 이렇게 축구를 하든 어떤 운동을 하든 공부를 하든 스스로 안 된다라고 포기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실망이에요. 실망이란 무슨 뜻이냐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소망을 잃어버리고 포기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잘 될 것이라는 거, 좋아질 것이라는 그런 소망을 잃어버리고 포기할 생각을 하는 게 바로 실망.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렇게 실망하는 것을 좋아하실까요? No, no, 아니죠. 시편 71편 5절 말씀을 잘 보세요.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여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시편의 이 사람은 하나님이 나의 소망이고 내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기도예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특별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것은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이었는데 제자들이 이 말을 듣고 실망했을까 아니면 소망했을까? 잘 한번 들어보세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모아놓고 이제 이 세상을 다 마치겠다고, 죽겠다고, 천국에 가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아, 내가 가는 곳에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예수님이 이 말씀은 제자들과 헤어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먼저 하늘나라 천국에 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을 기다리고 언젠가 너희들이 내가 있는 곳에 오겠다라는 말씀이에요. 하지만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이렇게 좋으신 예수님, 이렇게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과 떨어진다는 것은 실망이에요. 그들의 머릿속에서 예수님이 해주신 일들, 그들이 경험한 이야기를 생각해 보았어요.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과 특별한 경험을 했던 것을 여러분 뭘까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경험했던 것들 중에 잊지 못할 것들이 정말 많아요. 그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무덤에서 또박또박 걸어나오는 것을 똑똑히 본 경험을 했어요. 심지어 앞을 못 보고 평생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이 눈을 뜬 것을 보고 얼마나 놀랐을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어요. 뿐만 아니라 평생 걷지 못할 앉은뱅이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일어나 걷게 되었어요. 이런 놀라운 일을 하셨던 예수님이 그들과 떠난다는 것은 실망스러운 말씀이셨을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함께 계신 엄마 아빠가 먼저 하늘나라 천국을 가시면 지금은 많이 섭섭할 거예요. 아니 정말 실망스럽고 상상도 하기 싫을 거예요. 마치 제자들이 그랬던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이 실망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4장에서 15장, 16장에 이 말씀을 자세하게 했는데 그 중에 핵심적인 말씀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한번 여러분이 읽어볼래요? 14장 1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이 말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계속 말씀하세요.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너희들이 살 집을 준비하러 가는 거다. 내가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할 것이다. 내가 너희들 데리러 올 것이다. 그러니 실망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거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14장 14절을 보세요. 이 세상에 있으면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지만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이 행해 주시겠다고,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도 그들은 실망할까요? 그들은 아직도 실망하고 있었나 봐요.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셨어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기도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이 말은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말씀을 드릴 것이다. 너희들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해 달라고 부탁할 것이다. 그러니 보혜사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면 무섭지도 않고 너희들은 생각나고 그리고 너희들은 담대하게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게 될 것이다 라고 소망을 주셨어요. 뿐만 아니에요. 내가 너희를 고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꼭 너희에게로 다시 오겠다 라고 약속하시면서 실망하는 그들에게 소망의 말씀을 계속 주신 거예요. 더 놀라운 말씀 들어볼래요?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실망하여 평안을 잃어버린 제자들에게 평안, 기쁨, 이 평안과 기쁨을 잃지 않도록 너에게 나의 평안을 주노라 라고 약속하며 소망을 갖기를 원했던 거예요. 바로 이 모든 말씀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고 성경 요한복음 14장 15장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충만하게, 소망을 두고 기뻐하며 기다리게 해 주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소망이 무엇일까요? 소망은 기다리는 것이 일어날 것을 믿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늘나라에 가시면 그들도 하늘나라에 갈 것이라는 소망을 갖기를 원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살다 보면 지금 현실 앞에서 많이 실망하고 낙심할 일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돼요. 우리가 암송한 말씀 시편 31편 24절 말씀 암송할 수 있죠? 말해볼까요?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을 여러분 꼭 기억하면 소망, 기다리는 것이 일어날 것으로 믿고 기뻐하고 평안을 유지할 수 있어요. 시편 38편 15절에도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소망을 반드시 이루어 주셔요. 예레미야도 말했어요. 여호와를 의지하며 믿고 따르는 사람은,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받는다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해 주시겠다라는 약속이에요. 로마서 15장에는 이렇게 말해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가득 채워주겠다고, 충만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21절 하나 더 볼까요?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다고. 우리의 믿음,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바라는 소망이 실망을 이겨낼 수 있어요. 여러분, 실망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지금 살고 있는 집과 비교할 수 없고 지금 살고 있는 이 환경보다 비교할 수 없는 슬픔과 눈물과 배고픔과 죽음이 없는 천국을 준비해 놓았으니 여러분 소망을 갖고 싶지 않나요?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여러분 기도하지 않겠나요? 기도하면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거든요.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과 기쁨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이 아파도, 여러분이 잘 못하는 것이 있어도, 여러분 마음대로 안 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셔서 잠도 잘 자고 음식도 잘 먹고 공부도 하고 믿음 생활을 잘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셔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싶지 않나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생각나고 옳은 일을 하는 거예요. 바로 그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소망을 두고 있어요. 예수님 빨리 오세요. 천국 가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빨리 죽을 수도 있고 언제 죽을지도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실망을 없앨 수 있을까요? 이겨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생각하세요. 따라해볼까요? 신실. 신실이란 말은 믿음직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거짓말을 안 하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셔요. 무슨 일이든지 하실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확실하게 믿으면 여러분은 실망감이 사라지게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자녀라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주겠다고 했어요. 여러분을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힘을 주고 여러분의 문제들을 돌보고 해결해 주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잘 도와서 아름답고 행복한 삶이 되기를 원하셔요. 그 약속을 믿으면 실망하지 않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기다리는 동안 용기를 가지고 옳은 일을 하세요. 여러분 하고 있는 일 실망하지 마세요. 우리 팀이 이길 수 있어. 우리 팀이 잘할 수 있어. 너도 잘할 수 있어. 아니, 나도 잘할 수 있어. 서로 용기를 가지고 옳은 말을 하고 옳은 행동을 하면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어요. 마지막, 실망감에 대해서 말하세요. 이 말은 불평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솔직하게, 엄마 지난번에 자전거 사주신다고 약속했는데 아직 안 사주고 있잖아요. 전 마음이 힘들어요. 라고 말, 엄마가 그만 잃어버렸구나 하면서 도와줄 거예요. 여러분이 실망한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사람에게도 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소망을 이루어 주셔요. 이제 실망하는 것 스톱, 멈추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바로 언제 실망했는지 찾아보세요. 지난 한 주 동안 혹시 실망한 적이 무엇이었나요? 가족에서, 가족들 때문에, 가정에서, 아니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친구들과 보내면서 어디에서 실망했는지 찾아보세요. 그랬을 때 왜 실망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 하나님 말씀이 생각이 날 거예요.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을 생각하고 이제 극복해 보세요. 그래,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하나님이 도와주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때 극복하게 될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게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 저의 아버지죠. 하나님이 저를 지켜주시죠. 감사합니다. 이제 코로나가 무섭지 않아요. 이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될 것인지 겁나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으니 기뻐요. 평안해요. 감사해요. 소망을 가지고 나가는 멋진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원하는 친구는 큰 소리로 아멘! 아멘. 여러분, 실망하나요? 아니죠. 소망하나요? Yes! 두 손을 모아보세요. 따라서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실망한 것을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실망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기를 원해요. 실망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옳은 일을 해 나가면서 사실대로 말하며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예배당에서 더 많이 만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안녕.